그래서 넌 뭐가 달라? 넌 아니야? 그거 제일 즐기고 이용한 게 너 아니냐고. 나 만나면서 별거 다 사진 찍어 SNS 생중계한 게 누군데? 어, 너 그러려고 나 만나잖아. 아니야? 아니면 뭔데? 나랑 왜 결혼은 하고 싶은 건데? 야, 그냥 차라리 대놓고 말해. 네 허영 맞춰줄 여자랑 결혼이 하고 싶은 거라고. 어, 절절히 사랑해서 상처받은 척 그만하고. 니가 사람 얼마나 숨막히게 하는 줄 알아? 야, 너야말로 남들 눈, 네 기분, 네 자존심, 그게 제일 중요한 사람이니까. 너 지금 이러는 것도 억지고 오기고 그래서 사실 하나도 안 미안해. 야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? 어? 막말로 사귀면 다 결혼해? 싸울 때마다 넌 헤어지자는 말 밥 먹듯이 하면서 내가 하니까 못 참겠어? 너 뭐 다 잘했어? 네가 잘했으면 내가 그랬겠냐고. 날 이렇게 만든 것도 너고 네가 다 망친 거야. 아, 좋게 끝날 수 있었잖아. 나중에 너만 안정되면 편하게 누나 동생으로도 볼 수 있었잖아. 근데 이게 뭐야? 이 쓰레기 더미 앞에서 이게 뭐냐고!